바로 다음 경기 찾아볼게요. 이분들이 근성도 없이 나가셔서 참 게임이 좀 안타깝게 됐고요. 어쨌든 패치 후에 멀티의 유저분들이 많아지시긴 하셨어요. 이번에는 그동안에 계속 전투형으로 많이 가서 이번에 좀 마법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으로 가죠. 사실 곰부족은 그렇게 좋은 반지가 없는 것 같아요. 오, 이번에는 성장으로 갑시다. 좀 특이하긴 하지만 성장이 있으면은 체력이 일씩 계속 치유가 되기 때문에 꽤 생존성에 도움이 됩니다. 물론 스탯을 하나 더 올리는 게 퀘스트의 추가 보상을 노리는 측면이나 그런 면에서 훨씬 낫긴 합니다만 분명 이것도 전략적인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이번에는 세나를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부패 쪽으로 가기는 많이 힘이 들고요. 물론 운이 된다면은 한번 부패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고요. 방금 전 게임 같은 경우에는 멀티로 시작했지만 끝부터는 싱글이었기 때문에 멀티 안정성이 정말 좋아졌는지는 <laughs> 확인할 수가 없었죠. 어우, 골드 플러스 이거 아주 좋거든요. 근데 물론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만 이번에는 다른 분들이 나가지 않기를 빌어야겠습니다. 어우, 약탈자 건트립? 이게 부패 플레이할 때 나오면 가장 좋은 아이템 중 하나죠. 능력치도 좋고 부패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부패 플레이를 하지 않을 때도 장착을 하게 되는 아이템이거든요. 엠버님 시작 지점 바로 앞에 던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아주 좋고요. 오, 추종자 카드. 엠버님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 탐험가 맨 처음에 얻을 때 가장 좋은 추종자 중 하나고요. 엠버님 같은 경우에는 그 게임에서 던전을 몇 번 가느냐가 캐릭터 특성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 지점 바로 앞에 던전이 있다는 건 아주 좋은 일입니다.
일단은 뭐 장착을 해놓고요. 이렇게 전투 아이템이 없을 때 만나면은 굉장히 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 이 초반 위기를 어떻게 잘 주사위가 따라줄지. 일단은 살긴 사시네요. 좋은 점이 있다면 한 칸 이동을 시켜줬죠. 퀘스트를 좀 더 빠르게 완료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두 턴 걸릴 걸 한 턴 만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을 거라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던전에 들어간다는 건 퀘스트 위치가 좀 멀다는 거거나 아니면 지금 경비대가 서 있는 쪽이 퀘스트 위치일 가능성이 있어요. 아직 경비대를 때려서 현상금을 받기는 많이 안 좋다, 그렇게 판단을 하신 거일 수 있고요. 베인을 또 만났는데 이번엔 버텼나요? 다행히 방어에 성공하셨고요. 이렇게 되면 뭐 나쁘지 않죠? 그러나 베인을 잡기에는 브루님도 아직은 무리고요. 네, 한 칸 뒤로 빼시는 선택을 하셨네요. 영 좋은 카드는 안 나오고요. 나무 끼우기. 가까운 산이라면 여기네요. 추방 당해도 뭐 그렇게까지 타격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태워줍시다. 필요 없는 거.
이건 뭐 통과를 바란 게 아니라 그냥 카드를 태운 거고요. 다시 또 들어가면 돼요. <laughs> 2골드, 사실 골드를 잃는다 해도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라서 역시 좀 더 낮은 확률이었기 때문에 되진 않았고요. 다음 정신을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. 무도에 가면 괜찮고요. 늪지대가 목표네요. 일단은 부패 때문에 낮이 될 때 체력이 1이 감소하지만 저희 부적의 효과로 인하여 다시 또 생명력이 1이 회복되기 때문에 부패로 인한 위험성은 많이 줄어들었고요. 푸르님은 일단 전투력이네요. 엠버님 정신력, 마법을 좀 많이 쓰시겠다는 의미. 머큐리님 전투력. 오, 날개부츠. 사실 날개부츠도 굉장히 좋은 게 산과 늪을 정말 아무런 제약 없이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먼 거리를 이동함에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개인들이 있는데 아이템만 갖춰줘도 명성을 플러스 1 주는 고마운 존재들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위협이 되죠. 도끼를 썼지만 마법 같은 걸로 마무리하지 않는 한 전투를 걸면 여전히 자신이 죽을 위험성이 있고요. 어디 봅시다. 어떤 선언문이 있을까요? 이거밖에 없네요. 굳이 명성을 스스로 깎을 이유는 없고요. 이런 걸 줬네요. 어디 봅시다. 나무 깨우기, 신체 플러스 2. 한입기는 나중에 전투 중에 한번 태워볼까요?
이 숲을 뚫고 지나가야겠는데요. 일단 아이템이 뭐 나오는지 봅시다. 카드 두 개가 사라지는데요. 돌아가기에는 너무 멀어요. 어쩔 수 없이 가줍시다. 아하, 통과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. 다행히 쓸모없는 카드 두 개만 사라져 주셨고요. 괜찮네요. 오, 순간이동. 통과할 가능성도 있지만 어차피 실패하면 카드가 타거든요. 그러니까 태워버리는 게 낫겠죠. 실패. 오, 카드는 탔는데 공격 마법이 안 탔어요. 저것도 상당한 운이라고 봐야겠네요. 오, 추가 보상까지 완료.
이번 게임은 초반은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동안 멀티게임에서 중반 이후에 게임이 멈춘다거나 하는 현상이 많아서 영상을 좀 많이 올리지 못했었고요. 이번 게임은 잘 되길 바랍니다. 머큐리님이 골드가 많으시네요. 일단 서로 퀘스트 위주이기 때문에 영성을 좀 많이 가져가는 분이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겠죠. 이쪽으로 오시나요? 오, 던전으로 가셨고요. 근데 또 베인. <laughs> 참 베인을 잘 깨울 때는 참 이렇게 잘 깨우겠네요. 일단 퀘스트가 거의 눈앞이실 것 같기 때문에 전투를 거셨네요. 카드를 어느 정도 태우실 것 같죠? 죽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브루님 방어가 나와야 되는데, 이건 베인이 너무 공격이 잘 나왔어요. 이렇게 되면 브루님한텐 불행이지만 저는 안전해지죠? 같이 죽었기 때문에 제 앞길을 막을 변수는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. 오호, 부패 제거가 나왔네요. 아주 좋아요. 바로 써주십시다. 불안불안하게 턴 넘길 때마다 이렇게 멈춰요. 이렇게 게임이 멈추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저도 턴을 넘길 때 멈추는 경우도 있었지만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도 다른 분들 턴에서 게임이 멈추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.
사실 제가 멀티 안정성 패치 두 번째까지 한 이후에도 그런 현상을 자주 겪어서 멀티 플레이를 완료를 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서 지금도 많이 불안합니다. 그러나 그 이후로 패치가 많이 안 나왔고, 그 이후로 패치도 없고, 멀티플레이 대결에 사람들이 많은 걸 보면은 다른 분들은 멀티플레이가 잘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저는 많이 안 돼서 그동안에 멀티 영상도 많이 올리지 못했고요. 이게 뭐죠? 이게 게임 멈춤 현상의 전조거든요. 갑자기 버그처럼 저렇게 텔레포트를 해버립니다. 이렇게 되면 이번 게임도 멈췄다고밖에 볼 수가 없겠네요. 아마 이번 턴에서 안 넘어갈 거예요. 보시면 제가 이 위치에 있었는데, 그렇죠? 뜬금없이 이 마을로 텔레포트해서 마을을 먹고 여기까지 이동했어요. 제가 조정한 것도 아닌데 아마 게임이 멈출 겁니다. 정말 1.1 패치로 상당히 많은 게 개선이 됐는데 멀티 안정성이 오히려 후퇴가 돼버렸죠. 그리고 그 이후에 두 번의 멀티 패치를 통해서 안정성을 향상시킨다고 했었지만 여전히 저는 불안정한 모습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이게 참 몇 번이나 반복됐어요. 그나마 지금은 게임 초반에 그랬네요. 어쨌든 왕의 피가 한 2나 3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 이런 경우도 있고, 매우 안타깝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아마 이 상태에서 게임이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인사 같은 걸 하면은 서로 <laughs> 인사는 됐는데 게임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. 다들 극히 초반이다 보니까 그나마 엠버님이 가장 아이템이 좋으셨네요. 어쩔 수 없이 이번 게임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좀 하루바삐 멀티 안정성 패치가 제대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
여기까지. 이건 뭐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더 이상 뭐 진행이 안 돼요. 이 정도 시간이었으면 강제적으로 턴이 넘어갔을 시간이죠. 시간 제한조차도 초과해서 저렇게 대기 상태가 된다는 건 게임의 명백한 오류라고 볼 수 있고요. 나가도록 합시다. 그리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뭐 재접속도 안 되더라고요. 일단 아르멜로 멀티도 시도는 여기까지로 하고요. 일단은 이 영상이라도 올려놓겠습니다. 그동안에 멀티 시도를 정말 많이 했었는데 패치가 나오기 전까지는 뭐 안 될 거라고 봐야겠네요.